첫 소식입니다. 양주 옥정 신도시를 관통해 흐르는 회암천에 오폐수가 유입되고 있다는 시청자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제보자는 오폐수가 관측되기 시작하면서 하천에 사는 물고기들이 종적을 감추었다고 말하는데요.
양주시는 인근 아파트 공사장을 오염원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정체 모를 거품물이 흘러나옵니다. 주변에서 흐르는 물은 회색빛에 가깝습니다. 지난달 24일 제보자가 양주 회암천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네, 평소에는 회암천에 물고기가 있고 이맘때 백로와 오리를 자주 볼 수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도심 하천이 아닌 말 그대로 하수도였어요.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하천과 맞닿은 우수관에서 거품물이 흘러나옵니다. 물 색깔도 탁합니다. 이 거품물은 어디에서 나온 걸까? 이 하천에서 직선거리로 100여 미터 떨어진 곳에선 아파트 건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양주시는 이곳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공사장 내 식당 등과 연결된 개인 하수 처리 시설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개인하수 조사를 하고 그 방류 수질 기준이 있거든요. 방류 수질 기준이 이제 오버가 되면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행정처분하는 거고요.
하천엔 흙탕물도 유입됐는데 시는 이것이 공사장에서 나온 것으로 보고 건설사 측에 과태료 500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건설사 측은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토사를 제거하는 침사지에 문제가 생겨 흙탕물이 유출됐다며 다만 거품물이 공사장에서 나왔는지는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